걔는 나를 좋아하나? 관심이 있는 건가? 아, 언제 고백해야 되는 거야? 타이밍만 보다가 놓친 적 있죠. 대체 왜 이렇게 답답하고 헷갈릴까요? 대부분 연애 초딩들이 내 마음 커지는 것만 신경 쓰지 여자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잘 보려고 하지도 않아요. 여자들도 남자만큼이나 호감 표현에 적극적입니다. 단지 드러내놓고 하지 않을 뿐 여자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미치도록 궁금한 연애 초딩들을 위해서 여자가 관심 있는 남자한테 하는 행동 5가지로 딱 정리할게요. 여자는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표현을 훨씬 잘해요. 단지 직접적으로 표현하면 쉽게 보일까봐 은근한 방식을 쓸 뿐이죠. 여자의 호감 신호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먼저 표정부터 제대로 봐야 돼요. 나랑 대화하는 내내 뭔가 신난 듯 혹은 들뜬 듯한 표정, 입으로만 웃는 게 아니라 눈도 살짝 웃고 있다면 최소 6점 이상입니다. 심리학에서 이런 미소는 의도하지 않은 진짜 미소라고 해요. 즉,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표정으로 나오는 순간이죠. 우리가 무서워하는 웬만한 노는 언니들도 이런 건 꾸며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웃어도 왠지 뭔가 경직되어 있고 여자가 즐기는 것 같지 않다면 그건 가짜 플러팅을 의심해야 됩니다. 보통 여자들은 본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친구들끼리 2시간이나 통화해놓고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만나서 하자, 이런 클리셰 많이 들어봤죠. 여자들이란 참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기 좋아하는 여자가 호감 있는 남자 앞에선 어떨까요? 말이 더 많아질까요? 사실 대화의 양은 상관없어요. 핵심은 나에 대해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의 영화 취향이나 좋아하는 음식, 취미는 뭔지 같은 그녀 앞에 있는 나란 사람을 궁금해하는 거죠. 왜? 미래가 상상이 되니까. 신혼여행 가는 미래 그런 거 말고 저 오빠랑 사귀면 어떨까? 나랑 취향이 비슷했으면 좋겠는데? 같은 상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 거울 효과인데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신과 비슷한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혹은 끌리는 사람이 나랑 비슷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최소 7점입니다. 맨정신일 땐 컨트롤 가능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술이 좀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행동인데요. 여자는 평소 관심 있던 남자랑 있으면 그쪽으로 몸이 향합니다. 정확히는 여자의 모든 제스처들이 좀 더 열리게 되죠.
여럿이 마시다가 어느샌가 내 옆에 와 있다거나 머리카락을 빙빙 꼰다거나 살짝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이고 지그시 쳐다본다거나 이런 행동들은 여자의 쉴드가 약해져 있다는 반증이에요. 틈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이 앞에 말했던 거울 효과를 이용하기 딱 좋은 상황이죠. 머리 꼬는지 이런 거 말고 나도 살짝 풀어진 눈으로 턱을 괴고 지그시 눈 맞추는 것만으로 호감 표현이 바로 되겠죠. 말주변 없는 우리들은 쓸데없는 말보다 이런 표현 방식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이러면 8점입니다. 근데 술만 들어가면 끼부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건 알아서 거르시고요. 소심하거나 경험이 많지 않은 여자들의 경우 내가 먼저 밥을 먹자고 하면 친구를 끌고 나오려고 하거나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단둘이는 절대 안 만납니다. 여지를 주기 싫은 거죠. 반대로 밥을 먹던 술을 먹든 단둘이 약속을 잡는다는 것 자체가 그린 라이트는 맞아요. 근데 변수가 많죠. 그냥 편한 오빠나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는 친구 같은 사이에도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오래전 일인데 썸 탄다고 생각했던 술친구랑 참 자주 만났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 만날 때마다 새벽까지 술 먹고 평소에도 막 자주 연락하고 친하게 지냈었죠. 당연히 걔도 내가 싫지 않은 것 같아서 고백 타이밍만 보고 있었는데 페이크였어요. 이성적인 호감이라기보단 그냥 편한 오빠였던 거죠. 그것도 눈치 못 채고 고백했다가 개쪽 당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흔해요. 둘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다는 건 좋은 신호이긴 한데 완전한 그린라이트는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끝까지 들어보시면 답을 알 수 있어요. 고전적인 수법 중에 손금 봐준답시고 스킨십 하려는 건 많았잖아요. 보통 그러는 이유는 잘 거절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서 손이라도 잡아보고 싶은 마음인 거죠. 그래요. 방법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손 한번 잡았다고 침만 질질 흘릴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도 그녀의 반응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살짝이라도 부담스러워하거나 머뭇거리는 게 느껴진다. 그러면 아직 별로인 거예요. 반대로 같이 다니면서 무심코 팔이나 손이 스쳤는데 움찔하는 느낌이 전혀 없다거나 오히려 여자 쪽에서 먼저 웃으면서 어깨 치는 것 같이 스킨십 들어온다. 그거는 8점 이상입니다. 단, 이런 flirting이 디폴트 값으로 장착된 여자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에 속지 않으려면 스킨십의 강도를 의도적으로 높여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손을 스쳤는데 슬쩍 잡았다가 놓는다든지 걔 이마의 잔머리를 넘겨준다든지 요 정도 강도의 스킨십이 들어갔는데 거리낌 없다? 그럼 바로 고백 타이밍 잡으세요.
오늘은 여자의 호감 신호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가 본투비 찌질이었던지라 가짜 플러팅에 상당히 민감한 편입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게 상대의 말과 행동, 표정을 잘 보는 거예요. 연애 초딩들은 자기 감정에 빠져버려서 뭔가 긍정적인 듯한 반응이 요만큼만 나와도 막 은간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막 파닥거리다가 까이기 딱 좋은 거예요. 최소 위 5가지 중에 두세 가지는 일관되게 나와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알아차리는 겁니다.